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크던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수리아 안디옥에 일 년간 머물면서 성도들을 잘 양육한 결과 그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갔습니다. 그러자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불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에는 다음과 같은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핏값으로 죄인된 우리를 사셔서 당신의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표현했고, 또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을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했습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시작되었고, 박해를 피해 흩어진 성도들은 삶의 터전을 다 잃고도 흩어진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장벽이 복음 전파를 방해하고 있던 상황에서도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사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 때문에 박해를 받았고, 주님 때문에 삶의 모든 터전을 잃었고, 주님 때문에 낯선 이방 땅에 흩어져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 높이고 더 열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삶을 살았습니다. 마지막 넷째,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즉 작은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글라우디오 황제 때 유대 땅을 포함한 로마 전역에 극심한 흉년이 들자 유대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을 위해 안디옥 교회에서는 구제 헌금을 모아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 예루살렘 교회에 보냅니다. 자신들을 이방인이라고 경계하며 상종하지도 않았던 유대인들이 극심한 흉년으로 고생한다는 소식을 듣고 정성껏 구제 헌금을 보냈던 안디옥 교회 성도들, 바로 그들의 모습이 작은 그리스도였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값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핏값을 치르고 사신 그리스도의 소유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뜨거운 감격으로 세상에 전해야 할 사명자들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고난의 계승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사랑을 실천하는 작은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바나바가 수리아 안디옥에서 제자들을 가르칠 때에 주님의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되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